애 낳으면 교육시켜주고 집 지어주고 다 할 겁니다. 여러분 애 낳으십시오. 그러면 애 낳아요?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야, 할 일 있거든 애 좀 낳아라. 그렇게 말하지 않았잖아요. 하나님이 너무 인간이 보기 아름답고 예쁜 거예요. 그런데 인구가 별로 없잖아요, 땅에 그때는. 야, 너희들 많아졌으면 좋겠어. 왜? 너희들이 참 예쁘니까. 아내하고 저는 그런 얘기 하거든요. 우리 자식도 이 삶의 기쁨을 알았으면 참 좋을 텐데. 저는 제 아들과 딸이 아이를 낳았으면 좋겠어요. 이 세상 참 좋고 행복한 거 우리 아들도 아들 딸도 우리 손자 손녀도 알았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너희들 참 예쁘거든 많아졌으면 좋겠어. 그 말 하신 것처럼 그랬으면 좋겠어요. 한국 사회의 활력을 위해서 경제 활력을 위해서 애 낳으라는 말을 그만둘 때 애를 낳습니다. 우리 사회가 행복할 때 애를 낳습니다. 애는 낳았으면 좋겠어요. 왜? 이 세상 고통 많은데 그래도 저 깊은 곳에 삶의 의미와 기쁨이 있다. 그 말을 전해주고 싶어요.